먹고 나서 먹기 전에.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만 몇 번 하냐.
<laughs> 오늘은 요 초록이랑 분홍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배우 오연서 씨가 새로운 모델로 발탁이 되셨다고 해요. 어, 일단 요거는 음식을 먹기 전에 먹는 거고 요거는 음식을 먹고 나서 먹는 거예요. 요거 하루에 세 번, 요거는 하루에 두 번 먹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얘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음식을 먹기 전에 먹었고 얘는 점심, 저녁에 이렇게 음식을 먹고 먹어보았습니다. 요 분홍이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요 초록이는 녹차 추출물이 들어있대요. 그래가지고 항산화, 체지방 감소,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시즌 사거든요. 요게 지금 고객의 의견을 반영해가지고 네 번 업그레이드가 되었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성분은 더 좋아졌겠죠? 그리고 요 시즌 네 번째 제품은 어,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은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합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요거를 지금 열흘 넘게 먹고 있는데 어, 효과는 일단 화장실을 정말 잘 가고요. 진짜 하루에 한 번은 꼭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붓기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음, 붓기가 좀 덜하고 먹는 거에 비해서 조금 살이 더디게 찐다? 요즘에 운동도 잘 못하고 식단도 조금 조절하면서 먹었는데 음, 살이 더디게 찌는가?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리형이 또 다이어트 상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초록이와 빨강인데요. 분홍이요? 빨갱이로 합시다. 이 빨갱이는 밥 먹기 전에 먹는 거고요. 이 초록이는 밥 먹고 나서 먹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이거 먹는다고 살이 빠지지 않거든요.
이거 먹으면 살 빠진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항상 운동을 하셔야 된다 아셨죠?
<laughs> 식단 했잖아, 식단.
먹고 식단. 얘는 어제 햄버거 먹고 오늘 <laughs> 야채 먹으면 식단 한 거라고 하는 애거든요.
<laughs> 아니, 대신 저녁에 먹지 않았잖아. 점심에 먹었지.
너 오늘 점심 뭐 먹었지?
우리 점심에 뭐 먹었어?
삼겹살?
<laughs> 삼겹살을 탄수화물과 먹지 않고 상추랑 먹어서 괜찮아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자가격리하는 중이어가지고 밖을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못했어요. 하려고 했는데 집에서 운동도 했죠.
집에서 하면 되잖아요.
요가도 하고 다 했습니다.
배터리 없다. 뭐래, <laughs> 하루 해놓고선.
이틀 했어요. 근데 진짜 얼굴이 좀 갸름해졌는데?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와, 너랑 나랑 피부색 차이 쩐다.
아니 지금 좀 갸름해지지 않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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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갸름해졌잖아 오빠. 보이지? 턱선 보여? 저번보다 좀 가름해졌는데?
그럼 뭐해, 몇 킬로라고?
안녕.
안녕.
안녕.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짜잔. 어.
<laughs>
짜잔. 자, 먹기 전에 핑크 색깔. 핑크! 이걸 먼저 먹고 먹어볼게요.
네가 갖다 해, 네가. 사주면 뭐해? 다 남기는데.
다 안 냉겼는데.
아. 자, 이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물 먹는 거라?
제 거야.
어? 난 다른 적이 없는데요?
내가 따라 놓은 거라고.
어.
여러분 다 먹었으니까 이제 이걸 먹어볼게요. 응?
근데 이거 먹으면 뭐예요? 맥주는 철어. 철어.
엄청 시원할 텐데 그거?
엄청 시원해요. 야, 야, 가자.
거기다 놓으면 어떡해. 화를 치니까.
빼야 돼요. 네. 빼래요, 치과에서. 나중에 염증 생기면 큰일 난다고. 아, 그치.
음.
제가 땀이면 아군께 하겠습니다.
자, 먹어볼게요.
음, 그런 또 아니고.
지금 고기를 먹을 건데요. 먹기 전에
팬이 싸먹을 것 같은데.
어때?
하나만 그냥.